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 백향목의 밤 주제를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Belong to Jesus. 이 무슨 뜻입니까? 무슨 뜻일까요? Belong to Jesus. 근호. 예수 안에 속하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 하나님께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 말씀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보았던 동영상의 주인공 팀 티보우처럼 하나님께 속한 자는 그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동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소속과 신분이 바로 어디에 있기 때문일까요? 어디에 있기 때문일까요? 그의 소속, 신분이 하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항상 동행하시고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위해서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그 한 사람을 기다리십니다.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120년 동안 높은 산에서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의 순종처럼 아들 이삭을 바치고 본토 아버지 집을 떠난 아브라함의 믿음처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모세를 통하여 그 한 사람의 순종과 믿음을 통하여 믿음의 계보는 이어져 왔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무너졌던 성벽이 재건되었습니다. 학개와 에스라를 통하여서 율법이 낭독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등을 돌렸던 그 택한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게 하기 위해서 그 한 사람은 눈물로 외쳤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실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죄인을 찾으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죄인을 찾으십니다. 인간은 모두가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죄인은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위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겸손히 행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겸손한 자를 세워주시고 만나주시고 친구로 삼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와는 대칭되는 두 번째로 의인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의롭다고 칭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찾으시는 것입니다. 이제 나는 분명한 소속과 신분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바로 믿음의 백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소돔성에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오늘날은 우리가 자신 있게 소돔보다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소돔보다도 더 악한 이 세상을 향해서 크게 부르짖어야 합니다. 외쳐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은 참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발견하고 따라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기도하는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는 기도하는 자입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일꾼을 찾으십니다. 주인의 마음에, 주인의 쓰임에 합당한 일꾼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6장 8절 말씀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우리 고등부 나를 보내소서. 주인이 쓰시고자 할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 일꾼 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삶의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백향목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백향목이 무엇입니까? 가장 귀하게 쓰임받는 재목입니다. 또한 성서에는 지혜와 성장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어갈 백향목 같은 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질문 드릴게요. 바다의 염분이 몇 퍼센트일까요? 바다의 염분이 몇 퍼센트일까요? 몇 퍼센트일까요? 네? 3%요? 예? 3% 미만. 또 우리 선생님 했고 학생 중에 바다의 염분 몇 퍼센트일까요? 소연이 30%. 또 우리 고등부. 자, 우리 금호교회예요? 우리 광양중앙교회예요? 예, 중앙교회. 부회장인가요? 회장인가요? 자, 몇 퍼센트? 바다의 염분이 몇 퍼센트일까요? 몇 퍼센트? 3% 미만 나오고 30% 나오고. 또 바다 염분 몇 퍼센트? 이거 10%란 거예요? 몇 퍼센트? 30, 4.5, 34.72. 바다의 염분은 2.8에서 3.2%. 바다의 염분은 2.8에서 3.2%입니다. 평균 잡아서 3%, 3% 미만. 그 3%의 염분이 전체 바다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전 바다를 정화시켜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질문. 자, 우리 친구들 중에 코카콜라의 원액이 몇 퍼센트일까요? 3%. 자, 또 10%? 2%. 이야, 코카콜라의 원액 아직 정답이 안 나왔습니다. 몇 퍼센트? 2.8. 0.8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저 맨 뒤에, 예. 5%. 아, 경매하는 것 같습니다. 내려와야 되는데 올라가고 있어요. 1%입니다. 코카콜라의 원액은 1%. 1%의 원액이 세계적인 기업으로 코카콜라 회사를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갈 의로운 하나님께 속한 자, belong to Jesus 1%를 찾고 계십니다. 또 질문 드릴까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로운 1%는 바로 믿음의 눈을 가진 자입니다. 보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우리가 보기 위해서 반드시 갖추어야 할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중3층도 한번 답해 보십시오. 혹시 압니까? 상품권이 갈지. 우리가 보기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 믿음과 신앙. 아, 너무 믿음이 좋아가지고 큰일 났네요. 우리가 보기 위해서 필요한 두 가지가 믿음과 신앙. 우리 정미 부회장인데요. 손 들었는데 <laughs> 빛과 눈이 나왔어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세요. 눈이 있어야 볼 수 있고 빛이 있어야, 아멘. 한 5개월 전에 고등부에 설교한 것 같아요. 우리 역시 우리가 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빛이 있어야 합니다. 빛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빛이 있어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눈이라고 했는데 눈을 떠야 합니다. 우리가 눈을 뜨지 않으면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말씀의 은혜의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눈을 뜨지 않고 눈을 감고 있으면서 빛이 없다고, 하나님이 없다고 항상 불평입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눈을 뜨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늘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사랑의 은혜의 말씀의 빛을, 음성을 속삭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눈을 뜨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고 하나님이 없다고 늘 외치는 것이죠. 눈을 뜨지 않고 태양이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만큼 어리석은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은 숫자적으로 한 사람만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을 이용할까? 어떤 사람을 사용할까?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자 하는 한 사람, 숫자적인 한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하는 사역에, 구원 계획에 동참하는 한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8절 말씀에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 앞에서, 복음 앞에서, 말씀 앞에서 어떤 흔들림도 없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그 한 사람. 그리하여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단 마귀도 포기하고 돌아서는 그러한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의인을 찾으십니다. 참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일꾼 백향목 같은 자를 찾으십니다. Belong to Jesus, 하나님께 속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닮아가는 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로운 한 사람이 여기 계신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너는 내 것이라 지명하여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인을 의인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믿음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어두워져가는 이 땅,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이 패역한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며 거룩한 성령의 불길로 새롭게 변화시켜 나가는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로 세워 주옵소서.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대답할 수 있는 준비된 백향목 같은 일꾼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사단 마귀도 포기하고 돌아서는 담대한 능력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Belong to Jesus, 하나님께 속한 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옵소서. 저희들이 올려드리는 이 예배와 기도하며 준비한 찬양과 모든 프로그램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함께하는 온 성도들에게는 크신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에게 생명 주신 기쁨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